여러분, 백화점이나 아울렛, 요즘 많이 하는 팝업 스토어, 이런 리테일 현장 관리하는 거 이게 정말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오늘은 바로 이 복잡한 리테일 최전선을 위한 전문가 파트너 뉴비즈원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런 고민 혹시 안 해보셨나요? 내가 관리하는 현장, 도대체 어떤 문제점이 있는 거지? 아마 많은 리테일 담당자분들이라면 매일같이 머리를 싸매는 그런 현실적인 질문일 거예요. 현장은 정신없이 돌아가는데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딱 짚어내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니죠. 특히 요즘 리테일 환경 진짜 하루가 다르게 변하잖아요. 온라인이랑도 경쟁해야 하고 소비자 트렌드는 뭐 눈 깜짝할 사이에 바뀌어버리죠. 그러니까 그 한복판에 있는 매장 운영은 점점 더 복잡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걸 리테일 최전선의 딜레마라고 불러요. 직원들은 자꾸 그만두니까 이직률은 높죠. 그럼 또 새로운 사람 뽑아서 계속 교육시켜야 하죠. 근데 여기에 복잡한 인사, 노무관리까지 머리 아프죠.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매장마다 고객 서비스 품질은 제각각이 되고 누가 잘하고 못하는지 성과 추적도 힘들어지는 거예요. 이 모든 게 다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있는 아주 골치 아픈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 딜레마를 어떻게 하면 시원하게 풀 수 있을지 그 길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방금 우리가 얘기했던 리테일 최전선의 딜레마부터 시작해서 그 해답이 되어줄 전문 파트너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이 파트너가 도대체 어떻게 사람, 프로세스, 기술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일을 하는지 그 속을 들여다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게 어떻게 성장을 위한 든든한 파트너십으로 이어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복잡하고 어려운 딜레마, 해결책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네, 바로 이 모든 어려움을 한 방에 해결하기 위해 나타난 전문가, 당신의 전문 리테일 파트너. 여기서부터 그 실마리를 찾아보죠.
근데 리테일 아웃소싱 파트너라고 하면 이게 정확히 뭘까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냥 사람만 보내주는 그런 인력 회사가 절대 아닙니다. 채용부터 시작해서 교육, 그리고 성과 관리까지, 그러니까 매장 운영에 필요한 모든 걸 A부터 Z까지 책임지는 전략적인 파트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니까 기업은, 그렇죠, 가장 중요한 핵심 비즈니스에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뉴비즈원이 바로 이 역할을 하기 위해서 크게 세 가지 핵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백화점이든 아울렛이든 팝업 스토어든 현장을 종합적으로 관리해주는 리테일 아웃소싱이고요. 두 번째는 우리 매장에 딱 맞는 최고의 인재를 귀신같이 찾아내주는 맞춤형 채용 대행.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냥 감으로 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게 돕는 인사관리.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좋아요. 그럼 뉴비즈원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탁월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걸까요? 그 비밀은 바로 사람, 프로세스, 그리고 기술, 이 세 가지 키워드에 숨어 있습니다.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결국 모든 것의 시작은 사람이죠. 뭐니 뭐니 해도 리테일의 성패는 현장에서 고객을 직접 만나는 직원들의 손에 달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뉴비즈원은 우리 매장에 딱 맞는 최고의 인재를 찾기 위해서 보시는 것처럼 독자적인 5단계 채용 프로세스를 운영하고 있어요. 이게 그냥 사람 뽑고 끝! 이게 아니라는 게 중요해요. 후보자 선정에서 시작해서 채용한 다음에는 성과 관리는 물론이고 사후 관리까지 쭉 하나의 흐름으로 묶어서 아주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거죠. 바로 이런 꼼꼼함이 실력 있는 인재를 확보하는 첫 단추가 되는 겁니다.
실제로 한 언론 기사에서도 비슷한 얘기를 해요. 리테일 시장이 워낙 빠르게 변하다 보니까 전문성이랑 경험을 갖춘 인재에 대한 수요가 그 어느 때보다 높다. 이 말이 뭘 의미하겠어요? 바로 이런 전문 파트너의 역할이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어가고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그냥 실력 있는 인재를 찾았다고 해서 다가 아니죠. 진짜 전문성은 그냥 발견되는 게 아니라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만들어지는 거니까요.
그래서 뉴비즈원이 집중하는 다음 단계가 바로 교육입니다. 여기 실리 마스터 아카데미라는 실제 사례를 한번 보세요. 여기서는 단순히 물건 파는 스킬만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그 브랜드가 가진 철학은 뭔지, 고객에게 진짜 전문적인 수면 컨설팅을 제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 그대로 한 명 한 명을 전문가로 키워내는 겁니다. 바로 이게 서비스의 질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힘이죠.
자, 이렇게 훌륭한 인재들을 뽑고 또 전문가로 키워냈어요. 그럼 이제 끝일까요? 아니요. 이분들이 현장에서 최고의 성과를 내려면 이들을 제대로 뒷받침해주는 매끄러운 프로세스와 최신 기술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기술이 등장합니다. 와, 이거 정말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모바일 앱 좀 보세요. 출퇴근 체크, 성과 입력, 스케줄 관리까지 이 모든 게 그냥 내 손안의 스마트폰에서 실시간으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더 이상 두꺼운 서류철 뒤적거리던 시대는 이제 완전히 끝났다고 봐야죠.
이 표를 보시면 그 기술의 핵심 기능들이 한눈에 쫙 들어오죠. 예를 들어 볼게요. GPS 기반으로 출퇴근을 관리하니까 근무 시간이 아주 정확하게 기록되고요. 직원들이 직접 KPI나 매출을 등록하면서 그냥 열심히 하자가 아니라 데이터에 기반한 성과 관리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스케줄 관리, 경비 처리 같은 귀찮은 서류 제출, 또 실시간 공지까지 이 모든 게 하나로 합쳐지니까 관리자는 효율이 극대화되고 현장 직원들은 업무가 훨씬 편해지는 거죠. 윈윈 아니겠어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이야기한 사람, 프로세스, 기술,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성장을 위한 파트너십으로 완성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비용 절감의 문제를 넘어서 미래 리테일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전략적인 무기를 갖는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런 파트너십이 가져다주는 실질적인 이점, 아주 명확합니다. 첫째, 매달 고정적으로 나가던 인건비를 필요에 따라 조절할 수 있는 운영 비용으로 바꿔서 비용을 최적화할 수 있고요. 둘째, 머리 아픈 HR 업무는 전문가한테 맡겨버리고 우리는 더 중요한 핵심 전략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죠. 셋째, 갑자기 팝업 스토어를 열거나 신규 매장을 낼 때도 인력을 아주 유연하게 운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전문 교육을 받은 직원들이 고객 서비스를 확 끌어올리고 그게 결국 매출 성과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뉴비즈원은 현재에만 만족하지 않아요. 그들이 내세우는 비전 2030을 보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 보입니다. 신뢰를 바탕으로 한 파트너십을 더 단단히 하고, 데이터 기반 솔루션은 더 고도화하고, 서비스 전문가들의 역량을 계속해서 키워 나가겠다는 거죠. 이건 그냥 일회성으로 문제를 해결해주는 업체를 넘어서 우리 비즈니스와 함께 성장하는 진짜 장기적인 동반자가 되겠다는 약속이나 다름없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 이 질문을 여러분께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회사의 리테일 최전선은 과연 다가올 미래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에서 성공의 열쇠는 결국 사람과 프로세스, 그리고 기술, 이 세 가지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현장 관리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비즈니스는 그 준비를 마치셨나요?